창세기 43장. 또 그 땅에 가뭄이 극심하였다. 또 그들이 이집트에서 가져온 그 곡식을 먹는 것이 끝났을 때였다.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했다. 다시 돌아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너라. 또 유다가 그에게 말했다. 말하기를 그 사람이 우리들에게 참으로 경고하였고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형제와 함께 오지 않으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. 만일 아버지께서 우리 형제를 우리와 함께 보내실 수 있으시다면 우리는 내려가서 또 우리는 당신을 위해 양식을 살 것입니다. 그러나 만일 보내지 않으신다면 우리도 내려가지 않을 것입니다. 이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여 너희는 너희 형제 없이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라. 또 이스라엘은 말했다. 왜 너희는 그 사람에게 너희에게 형제가 더 있다고 말하여 내게 나쁘게 행하였느냐? 또 그들이 말했다. 그 사람이 우리들과 우리 가족에 대해서 자세히 묻고 말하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도 살아계시냐? 너희 동생이 있느냐? 그래서 우리는 이 말들의 일에 따라서 그에게 말하였으니 그 사람이 너희 형제를 데리고 내려오라고 그가 말할지 우리가 어떻게 참으로 알았겠습니까? 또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말했다. 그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십시오. 그러면 우리가 일어나서 또 갈 것이니 또 우리는 살 것이며 그래서 우리와 또한 아버지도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. 내가 그를 위해 담보가 될 것이니 내 손에서 그를 찾으십시오. 만일 내가 그를 아버지에게 데려오지 못하고 또 아버지 앞에 그를 세우지 못한다면 그러면 나는 아버지 앞에 모든 날 동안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. 이는 만일 우리가 지체하지 않았더라면 참으로 지금 우리는 두 번이나 돌아왔을 것입니다. 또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말했다. 그렇다면 이제 이 일을 행하라. 이 땅의 특산 과일을 너희 그릇에 넣고 또 그것을 그 사람에게 선물로 내려가라. 즉 약간의 유향과 약간의 꿀과 향료와 몰약과 피스타치오와 아몬드이다. 또 너희 손에 두 배의 돈을 가지고 또 너희 자루 아구까지 돌려보낸 돈도 너희 손으로 되돌려 주어라. 아마도 그것은 실수였을 것이라. 또 너희 형제를 데리고 또 일어나서 그 사람에게 돌아가라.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 사람 앞에서 긍휼하심을 주기를 원하며 또 그가 너희에게 너희 다른 형제와 또 베냐민을 보내주기를 원한다. 또 내가 자식을 잃어버리는 것 같으면 나는 잃어버릴 것이라. 또 그 사람들은 그 선물을 취하였고 또 그들은 두 배의 돈을 그들 손에 가지고 또 베냐민도 데려갔다. 또 그들이 일어나 이집트로 내려갔고 그리고 그들은 요셉 앞에 섰다. 또 요셉은 그들과 함께 있는 베냐민을 보았고 또 그의 집에 있는 사람에게 말했다. 이 사람들을 그 집으로 데려가서 짐승을 잡아 그리고 잔치를 준비하라. 하며 그 사람들이 나와 함께 점심 식사를 할 것이기 때문이다. 그리고 그 사람은 요셉이 말한 대로 실행하였고 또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데려갔다. 그러자 그 사람들은 두려워했으니 이는 그들이 요셉의 집으로 데려져 왔고 또 그들은 말했다. 저번에 우리 자루에 도로 넣었던 돈으로 인해서 우리가 데려와졌다. 우리를 끌어들어 또 우리를 엎드리게 하고 또 잡아서 우리와 우리 나귀를 종으로 삼으려는 것이 아니냐. 또 그들은 요셉의 집에 있는 한 사람에게 가까이 갔고 또 그들은 그 집 입구에서 그에게 말했다. 또 그들은 말했다. 내 주인이여, 저번에 양식을 사러 우리가 내려왔습니다. 또 우리가 잠잔 곳에 갔을 때 우리는 자루를 열어 보았는데 또 보니 각 사람에게 돈이 그 자루의 아구까지 있었습니다. 우리는 그 돈의 그 무게대로 우리가 그것을 우리 손에 가져왔습니다. 또 양식을 구입하기 위한 다른 돈도 우리들의 손에 가지고 내려왔으며 또 누가 우리 돈을 우리 자루에 거기에 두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. 또 그가 말했다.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한다. 두려워하지 마라.
너희 하나님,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너희 자루 안에 보물을 주신 것이라. 내게도 너희 돈이 있다. 그리고 그는 시므온을 그들에게 데리고 나왔다. 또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고 그는 물을 주었으며 또 그들의 발을 씻겼고 또 그들의 나귀에게 꼴을 주었다. 또 그들은 요셉이 점심때 올 때까지 선물을 준비했으니 이는 그들은 그들이 거기서 식사를 한다고 들었기 때문이다. 또 요셉이 집으로 오자 또 그들은 그 집으로 그 손에 선물을 가지고 왔고 또 그들은 땅으로 숙여 절하였다. 또 그는 그들에게 평안을 물었고 또 말했다. 너희 늙으신 아버지는 평안하시뇨? 또 너희가 말한 그분이 아직도 살아계시느냐? 그러자 그들이 말했다. 주의 종 우리 아버지는 평안하십니다. 그는 아직 살아계십니다. 그들은 무릎을 꿇고 절했다. 또 그는 그의 눈을 들어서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형제 베냐민을 보고 또 말했다. 이 아이가 너희가 내게 말한 너희 막내냐? 또 그가 말했다. 내 아들아, 하나님께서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. 또 요셉은 서둘렀는데 이는 자기 동생에 대한 긍휼함으로 격해졌기 때문이었다. 그래서 그는 울 곳을 찾았고 또 그는 자기의 침실로 들어갔고 또 거기서 울었다. 또 그는 그의 얼굴을 씻고 나왔다. 그리고 그는 자신을 자제하고 또 말했다. 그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라. 또 그들은 요셉 혼자를 위해 음식을 준비했고 또 그들은 따로 준비하였다. 또 그들이 그와 함께 식사하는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따로 준비하였으니 이는 이집트 사람들은 히브리인들과 식사를 같이 먹을 수 없었기 때문이라. 이는 이것이 이집트 사람에게 역겨운 일이었기 때문이다. 그리고 그들은 그 앞에서 그의 나이 순서대로 장자부터 막내까지 그 어린 대로 앉게 하니 또 그 사람들은 서로 놀랐다. 또 그는 그 앞에 있는 귀한 음식을 그들에게 옮겨주었고 또 베냐민에게 귀한 음식은 그들의 5배나 더 많게 하였으며 또 그들은 마시고 그리고 그와 함께 취하였다.